2019년 6월 26일 연중 제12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제가 당신의 거룩한 현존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 사랑으로 저를 감싸주십시오. 제 마음이 당신 마음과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이 순간에도 많은 나라들이 전쟁의 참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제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또한 모든 전쟁 포로들과 난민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주님, 이 순간 제가 하는 모든 생각들을 당신께 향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저의 일상의 일들과 과제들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 현존 안에서 머물며 쉬게 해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차림을 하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개걸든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거두어들이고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거두어들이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바오로 사도가 갈라티아서에서 언급한 성령의 열매, 곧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성실, 온유, 절제는 하느님께서 하고 계신 일들을 알아볼 수 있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선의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러한 기운을 느끼게 된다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며 감사하면 됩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열매가 더 많이 맺어지도록 기도하면서 주님께 어떤 부르심을 받고 어떠한 영적 이력서를 써나갈지 생각해 봅시다. 만약 이러한 사랑의 열매와는 반대로 우리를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짓 예언자가 나타난다면 당신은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께서 바로 곁에 앉아 계시다 상상하고 마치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고 싶은 이야기를 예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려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